그 앞에는 그 계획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번 제주 선교를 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계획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계획이 있다는 것은 목표가 있다는 거죠. 목표가 있어야 그 계획을 세우는 거죠. 계획이 뭐죠? 계획은 목표를 어떻게 이룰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정해놓은 시간표이고 일의 분량입니다. 어떤 목표가 딱 주어지면 이 목표를 어떻게 이룰 것인가, 얼마 만에 시간에 걸려서 이룰 것인가, 시간을, 시간을 정해놓은 것이고 또 일을, 일을 어떻게 나누어서 이것을 행할 것인가, 일의 분량을 적어놓은 것이 바로 계획이죠. 그러므로 목표 없이 계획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제주 선교를 보니까 제주 선교라고 하는 큰 목표를 가지고 이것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세부적으로 구체적으로 우리 팀장님을 비롯해서 운영위원들 그리고 제주 선교 전 팀이 이거 합력해서 이 일들을 계획하는 것을 제가 지켜보았습니다. 계획 없이 사는 인생을 우리는 텐트 인생이다 이렇게 비유합니다. 리더십에서는 계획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계획을, 계획 없이 사는 인생을 텐트 인생이 비유합니다. 이번에도 우리가 텐트를 치고 제주 선교를 했는데 텐트는 설계도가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텐트를 세우는 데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쉽고 간편하고 짧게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텐트는 임시적인 것이고 비바람이 몰아치면 금방 찢어지고 금방 날아가 버립니다. 우리가 경험했죠? 바람이 부니까 <laughs> 텐트가 다 찢어져 버려요. 철수했어요. 텐트는 비바람을 막을 수 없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콘크리트 집으로 이전을 했죠. 콘크리트 집으로 이전을 하니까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우리가 살아, 보낼 수 있었어요. 계획 없이 목표 없이 사는 인생은 텐트 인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비바람이 몰아칠 때 그것을 감당할 수 없어요. 그래서 쉽게 포기하고 쉽게 좌절하고 쉽게 쓰러져 버리죠. 목표 없이 계획 없이 사는 인생은 바로 이와 같다는 거죠. 목표 없이는 우리가 어떤 것도, 계획 없이는 우리가 쉽게 흔들립니다. 힘들면 그냥 포기해버립니다. 하고 싶지 않으면 그냥 어, 거기서 포기해버립니다.
이것이 계획 없는 인생, 목표 없는 인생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목표가 있는 사람은 달라요. 계획이 있는 사람은 달라요. 이 어려움이 오고 문제가 다가올 때 이것은 목표를 이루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야. 오늘 내가 이만큼의 분량을 이루어 나가야 돼. 그러면서 인내하기도 하고 앞으로도 전진하기도 합니다. 목표와 계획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 제주 선교를 하면서 깨달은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목표와 계획이 중요하긴 하지만 계획대로 잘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계획대로 잘 진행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사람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까? 왜 우리가 세웠던 계획대로 되지 않고 계획이 자꾸 깨어질까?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더 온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계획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 계획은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불완전하고 그 안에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계획, 그런 꿈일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자기 계획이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 자기 욕심입니다. 그런 계획들이 굉장히 많죠. 성경에 보니까 모두 실패한 사람들은 자기 계획을 신뢰했던 사람이에요. 입술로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하지만 결국 그 은밀한 그 자기 중심의 가장 중심에 가보면 결국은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한 그런 자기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의 인간적인 욕심을 이루기 위한 것은 결국 교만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이게 불완전한 뜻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가장 완벽하고 가장 완전하며 실패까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계획이 뭐 필요하냐? 결국 하나님의 뜻이 온전한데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면 되지 라고 하는 계획 무용론자들이 있습니다. 계획이 필요하지 않다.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할 것이면 내가 왜 계획을 세울 필요가 뭐가 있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다 하면 되지. 이런 사람을 방관주의자라고 합니다. 비관주의자라고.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가 계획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계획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계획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이번 제주 선교를 하면서 얼마나 우여곡절이 많았습니까? 우리가 철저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번에 계획을 세운 걸 보니까 작년보다 훨씬 디테일하고 작년보다 훨씬 세밀하게 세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획대로 되던가요? 되지 않습니다. 첫 날부터 삐걱댔어요. 태풍 나크리 때문에 이거 간이 많이 못 갈 수도 있다. 계속 우리 앞에는 다 결항이 됐어요. 그래도 가보자. 그래서 갔어요. 갈 때 제 마음속에 솔직히 이번 제주 선교를 우리가 간다고 하는 보장이 없어. 오십 대 오십이었어요. 오십 대 오십. 가면 좋고 안 가도 어쩔 수 없다. 이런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갔어요. 가는데 여러분 막 즐겁게 막 떠들면서 내 마음 한 곳에는 이거 갈 수 있나 없나 이런 생각을 가득 차 있어서 조금 지나니까 우리 비행기가 십팔 시였는데 십팔 시는 아직 계속 갈 수 있는 상태였어요. 진행 중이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불과 한 두 시간 남겨놓고 못 간다. 십팔 시 비행기도 못 간다. 우리의 계획은 십팔 시에 가야 됐어요. 근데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서 다시 돈을 돌려받고, 에이, 사람들이 그런 말이에요. 차라리 잘 됐다. 나크리 때문에 가서 뭐 비가 오고 제대로 즐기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추석 때 가자. 그러면서 막 지네들끼리 얘기하면서 표를 다시 돌려받고 돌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 와중에도 꼭 가야 되겠다는 사람이 있었고, 결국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가서 막 우리 상진 집사가 막 항의하고 막 따지고, 그래갖고 결국은 우리가 원래 계획했던 비행기가 뭐였죠?
부산에 에어
네? 에어부산이었는데 뭐를 타고 갔죠?
진해
진에어를 타고 결국 갔어요. 에어부산에 상진 집사가 막 도끼 들고 막 따지니까 <laughs> 그 사람이 쫄아가지고 그러면 스물 몇 명 우리가 다른 데로 이렇게 해주겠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바꿔서 여덟 시 비행기로 우리가 타기로 하고 갔어요. 아홉 시 비행기인가요? 근데 결국 몇 시 비행기 탔죠?
여덟 시 반, 십오 분,
아니에요. 여덟 시 몇 분이었는데 결국 반이었는가 그랬는데 참 따지지 마세요.
여덟 시 반,
<laughs> 여덟 시 반 비행기를 우리가 타러 갔는데 결국 또 연기가 된 거예요.
아, 아홉 시.
또. 그렇죠? 또 연기가 돼서 뭐 아홉 시 십오 분 그 안에서 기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튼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하나도 안 됐어요. 하나도 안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잘 안 돼요.
그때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의 계획대로 안 됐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우리의 계획대로 잘 안 된다고 짜증내거나 그러면 안 돼요. 우리의 계획대로 잘 안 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야 됩니다. 믿습니까? 만약 그 순간에 우리의 계획대로 잘 안 된다고 상진 집사가 앞에서 짜증냈다고 생각해 보세요. 상진 집사 짜증을 안 내더라. 어떻게 하면 이것을 우리가 함께 갈까? 그것을 위해서 계속 신경을 쓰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만약에 리더가 앞에서 아, 우리의 계획대로 안 되는구나 막 짜증내고 야 돌아가! 막 그랬으면은 우리가 다 끝났어요. 근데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려고 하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결국 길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무사히 제주도에 랜딩 딱 하는 순간 한도에 죽든 살든 일단 제주도에 왔으니까 참 다행이다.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도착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의 시련은, 우리의 계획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가 텐트를 쳐야 되는데, 텐트를 치는데 칠 때는 그래도 부슬부슬 내리던 비가 <laughs> 텐트를 치면서 막 비바람이 몰아치는 거예요. 텐트를 한, 한 두 시간 이상 친 것 같아요. 전부 다 쫄딱 비 맞고 여자들은 차 안에 타고 이렇게 있고 그걸 보면서 아마 더 안타까웠을 거예요. 나중에 고백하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차라리 같이 텐트를 치지 그 안에서 막 비를 맞으면서 그 텐트 치는 남자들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안타까웠다고. 물론 말뿐입니다. 속지 마세요. 정말. 그 땀을 흘리면서 어느 누구 하나 남자들 저기 갔대. 하빈이부터 병훈이, 병훈이 어디 갔어? 또 약속을 안 지켜? 병훈이는 이제부터 자기가 다른 사람 약속 안 지킨다고 실망할 이유가 하나가 없어. 병훈이한테 실망했어. 다 모든 사람들이 다 바람 부는 텐트를 잡고 그 막 텐트를 치면서 강풍이 몰아쳤잖아요. 그것으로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또 오기 하루 전에 금요일 날 보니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바람이 심상치 않아요. 웬걸 조금 있다 텐트가 찢어지기 시작하고. 이미정 집사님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딱 그때까지가 괜찮았어. 그날까지가 참 괜찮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막 강풍이 불었는데 텐트가 찢겨지고 막 그래가지고 도저히 그 텐트에서 못 자겠다, 못 살겠다. 그래 텐트를 다 걷어 철수했어요. 그리고 어디 간 줄 아세요? 무인텔 갔어요. 무인텔. 예. 우리 이 인원이 들어가려니까 이게 재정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타치받지 않는 것이 어딜까? 그 주님의 은혜예요. 정말 인도하심이에요.
그 순간에 우리가 우리의 계획대로 하려고 했다면 아무것도 안 됐을 거예요. 아무것도 안 됐을 거예요. 상지 집사가 전화를 이렇게 받아요. 전화를 막 하고 막 여기저기 막 펜션을 알아보고 막 하는데 한 펜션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막 되는 것 같으니까 내가 차를 잠깐 멈췄어요. 천천히 갔어요. 천천히 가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거기서 전화를 주겠다. 그 되면. 다 될 것 같이 막 내가 옆에서 들으니까 될 것 같았는데 전화를 주겠다. 그 순간에 차를 딱 멈춘 것이 어디냐면 무인텔입니다. 딱 간판이 보이는 게 뭐냐면 삼만 원. 할렐루야. 삼만 원. 뭐 몇십만 원 우리가 주고 뭐 추가 비용까지 물으면서 해야 되는데 딱 그 순간에 계산이 딱 떨어지는 거예요. 한 세 개, 네 개만 얻으면 무인텔이니까 누가 뭐 관여도 안 하겠고, 어, 저기다. 상지 집사한테 저기 가보자, 상진아. 딱 갔더니 괜찮아요. 괜찮았죠?
네.
텐트에서 자는 것보다 훨씬 나았죠? 또 뭐가 나왔어요? 에어컨이 빵빵하게 나왔죠. 씻을 수 있었죠. 빨래도 했지요. 또 할롱이 북상하면서 내일 갈 수 있을까? 갈 수 없을까? 또 이 걱정이 됩니다. 우리의 계획대로 되어진 게 별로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무사히 마치게 하셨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불편함을 겪게 하실까? 우리를 다듬기 위해서입니다. 내, 나의 계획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우리의 계획은 불완전하고 우리의 계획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완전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함을 겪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나를 다듬으시고 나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계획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르는 겁니다. 너무 자기 계획을 붙잡지 마세요. 너무 나의 계획을 의지하지 마세요. 너무 나의 계획에 집착하지 마세요. 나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지 마세요. 내 계획대로 안 될 때 거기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신뢰하고 나를 향한 그분의 계획과 인도, 인도하심을 우리가 신뢰해야 됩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나를 다듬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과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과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계획이 깨어진 것을 보고 실망하며 가슴 아파할 이유도 없습니다.
내 계획이 깨어지는 순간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계획이 바로 내 계획이 될 거라는 기대를 가져야 됩니다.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완벽하고 가장 선하고 가장 좋은 계획이 바로 내 계획이 될 것이라는 기대. 여러분, 그런 기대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랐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랐어요. 물론 태풍 할룽이 온다니까 걱정이 되더라. 그래서 상진이 집사한테 그랬어요. 태풍 할룽이 오니까 우리가 목요일이라도 비행기가 나면 가자. 제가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목요일이라도 비행기가 나면 가자. 왜냐하면 우리가 토요일 날 오는 날 할룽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날이기 때문에 토요일 날 못 오면 주일 날도 못 오고 월요일 날도 못 올 수 있다. 그러니까 목요일 날 가자. 이것이 우리의 계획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은 토요일 날 무사히 우리가 이곳에 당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경험하는 많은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이때 비로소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진 수많은 이해되지 않았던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너무 내 계획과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계획대로 안 될 때 그때는 나 하나님의 가장 어리석음보다 우리가 지혜롭지 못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여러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고집스러움을 버리세요. 내가 내 계획이 가장 완벽한 것 같고 내가 계획한 것들이 가장 좋은 것 같지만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내 계획이 가장 완벽한 것 같고 이 계획대로 안 되면 안 될 것 같고 이 계획대로 안 되면 뭔가 내 인생이 실패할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길이 필경은 사망의 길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만이 안전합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두 사람 예를 든다면 자기의 계획을 의지했던 사람, 자기의 뜻을 의지했던 사람이 있죠. 야곱입니다. 야곱은 철저히 계획주의자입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계획주의자예요. 부모의 몸에서부터 나올 때 일찍 나오려, 자기가 먼저 나오려고 형님의 뒷다리를 잡고 나오잖아요. 그때부터 뒷다리 잡기 선수였어요.
그가 장자의 축복을 받고 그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철저한 자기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자기의 계획 속에서. 그렇죠? 철저히 자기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졌는데 그가 나중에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계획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을 어디서 깨닫습니까? 자기의 계획이 철저히 깨어지고 자기의 계획이 철저히 무너지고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얍복강가에 와서 그는 결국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기를 고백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변하여 뭐가 됐습니까? 이스라엘이 됐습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뜻은 뭡니까? 속이는 자입니다. 고대 근동아시아의 씨름 기술에서 나왔어요. 씨름 기술. 이쪽으로 넘기는 척하다가 트릭을 써서 반대로 넘기는 달인이었어요. 철저한 계획주의자였던, 자기중심적 계획, 계획주의자였던 야곱이 깨어져서 그 다음부터 뭐라고 합니까? 이제부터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겠습니다. 여러분, 빨리 자기 계획을 내려놓으세요. 이거 빨리 내려놓아야 야곱이 자기 계획대로인데 어느 정도 돼요. 부자가 됐어요. 어느 정도 많은 것을 소유했어요. 그러나 결국 마지막에는 어떻게 됩니까? 쫓겨나게 됐어요. 쫓겨나게. 자기 계획이 철저히 깨어지는 거죠. 자기가 기대했던, 자기가 소망했던 것들이 다 깨어지는 거죠. 그리고 오갈 데가 없어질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철저히 받았던 사람입니다. 요셉이죠. 요셉은 자기 계획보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랐던 사람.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이루는 과정에 있어서 요셉의 이해가 안 되는 순간들이 많았어요. 요셉이 이해가 안 되고 오히려 어렵고 힘든 상황에 직면할 때가 더 많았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그 이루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흐르지 않아요. 절대로. 내가 계획했던 방향대로 절대로 흐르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요셉이 감옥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그를 다듬으시고 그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할 수 있었. 감옥에 가서 그가 바라볼 수 있었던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요셉이 감옥에 가서 축복이에요. 감옥에 안 갔으면 그가 만약에 딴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다른 것을 더 의지할 수도 있었어요. 요셉이 처음에 종으로 팔려갔 것. 그래서 그가 감옥에 간 것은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어요.
우리가 꿈을 이루고 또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내 뜻, 내 방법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가 배신당하고 감옥에 가고 어려운 일을 당하고 시련을 겪고 오랜 기다림 속에 있었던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꿈을 이루시게 한 모든 과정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요셉은 그러한 모든 상황에 직면했을 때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랐습니다. 자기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불평하지 않았어요. 자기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 이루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았어요. 기다려야 될 때 기다렸고 참아야 될 때 참았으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소망을 줄 때 그 소망을 붙잡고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사십오 장의 그의 고백을 보면 고스란히 나타납니다. 자신과 형제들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이 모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불평도, 감옥에 간 것도, 안 되는 것도, 실패를 경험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그 모든 것도 결국 무엇이었다고요? 하나님의 인도함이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은 것, 어느 것 하나 하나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았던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제주 사역을 통해서 저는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계획을 세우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 계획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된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같이 사역을 했던 사람 가운데 킴 윅스라고 하는 맹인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전쟁 때, 한국 전쟁 때 북한군이 쏘는 총탄에 파편에 맞아서 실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아원에서 어릴 적부터 이렇게 자랐는데, 이분이 성악을 공부해서 훌륭한 성악가가 돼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따라다니면서 찬양을 하는 그런 사역을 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도 있었죠? 조영남. 조영남 이 가수가 빌리 그레함 목사님 우리나라 와서 집회할 때 특송을 했어요. 김장환 목사님이 추천을 해 특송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 찬양을 잘하니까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추천을 해갖고 미국에 가서 신학을 해갖고 목사까지 됐어요. 예, 그랬던 분인데 이분이 참 많은 찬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들은 장님이 나를 인도할 때 저 백 미터 전방에 뭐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앞에 물이 있으니 건너뛰라고 하고 층계가 있으니 발을 올려놓으라고 합니다. 인도하시는 분을 믿고 내가 한 걸음 한 걸음씩 걸음을 옮기기만 하면 항상 나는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식이 꼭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미래, 우리의 미래 때문에 답답해하지만 우리는 십 분 후도 알지 못하고 알고자 할 필요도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보이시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순종하여 오늘을 살면 하나님은 내일을 인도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것에 도달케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번 선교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질문합니다. 오늘 어디 가요? 오늘 스케줄이 뭐예요? 오늘 무엇 해요? 그럴 때마다 운영팀에서는 침묵했어요. 왜? 알 수 없기 때문이죠. <laughs> 그러니까 그저 우리는 내일, 모레, 오 년 후, 십 년 후 이런 것에 대한 그 장황한 계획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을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그분, 예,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다 보면 결국 우리가 가야 될 목적지에 우리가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너무, 너무 멀리 보지 마세요.
아멘.
사람이 지칩니다. 오늘 하루하루 내 발걸음 인도하신 하나님, 그 발걸음을 따라 살다 보면 우리가 결국 도달하고자 하는 그곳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계획을 세우되 계획을 의지하는 인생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